우리 아까 독립전쟁론이 열심히 준비가 됐다고 그랬죠? 그래서 1920년 6월에 봉오동 전투가 있었다고 그랬습니다. 예. 그다음에 10월에 청산리 전투가 있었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요 사이에 아주 중요한 사건들이 일어나요. 뭐가 일어나냐면 일본 애들은, 일본 제국주의는 우리 독립전쟁론에 대해서 잘 몰랐어요. 그래서 봉오동 전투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우리 만주에 있는 독립군들을 뭐 의병들의 잔존 세력, 뭐 화승총이나 들고 다니는 뭐 산적 수준 뭐 이렇게밖에 이해를 안 했어요. 근데 봉오동 전투에서 일본군 150명이 죽어나갔어요. 그러면서 일본 애들이 보고서가 바뀌게 되는데 만주에 있는 한인 독립군들은 오합지졸이 아니라는 거예요. 체계적인 근대식 무기로 무장을 하고 있고 아주 강력한 무장투쟁을 할 수 있는 부대라고 인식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대일본 제국이 이렇게 산발적으로 대응을 하면 만주에는 한인 독립군들을 얘들 말로 토벌할 수 없다. 이렇게 보고서가 올라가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지금 독립전쟁론을 준비하고 있는 것은 만주죠? 여긴 지금 어디 땅이죠? 중국 땅이에요. 그렇죠? 중국 땅이에요. 그럼 압록강, 두만강을 기준으로 해서 여긴 식민지 조선이죠. 그러죠? 쉽게 말하면 지금 식민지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일본 땅이 되는 개념이 성립해요. 그렇죠? 네. 우리 독립군들은 만주에서 활동을 하고 일본은 식민지 조선을 경영을 하고 있는데 일본 애들이 만주로 군대를 출동을 시킨다. 그러면 무슨 전쟁이 됩니까? 중일 전쟁이 되는 거지. 그렇지. 그래서 일본 애들은 1920년에 그렇게 독립군들한테 공격을 받아도 압록강, 두만강을 못 넘어와요. 넘어올 수가 없어. 넘어오는 순간, 월강을 하는 순간 중국하고 전쟁을 시작해야 되는 개념이 성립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 애들이 봉오동 전투 이후에 계속 계속 넘어갔다 넘어갔다 이렇게 할 수 없으니까 아예 만주에 주둔을 하면서 우리 독립군들하고 전쟁을 벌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여긴 중국 땅이죠. 그렇죠? 외국 군대가 주둔할 수 없다고. 그래서 일본 애들이 봉오동 전투 이후에 희한한 사건을 하나 만들어요. 그게 뭐냐면 훈춘 사건이라는 거야. 훈춘 사건. 이게 훈춘이라고 저 두만강, 러시아하고 중국하고 북한 국경 지역에 있는 국경 도시예요. 이 훈춘은 중국 영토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훈춘에 국경 도시니까 이 당시에 일본 영사관이 있었다고. 일본 영사관? 네. 일본 영사관입니다. 이거는 훈춘에 있는 일본 영사관. 그럼 이건 외교시설이죠? 이거 훈춘은 지금 누구 땅이라고? 중국 땅. 이 훈춘에 있는 일본 영사관은 일본 외교시설이죠? 그러면 훈춘에 있는 일본 영사관은 누가 보호를 해줘야지? 중국이 보호해야죠. 중국 자국 땅이 안에 있으니까.
서울에 있는 일본 대사관 우리가 경비하잖아요. 그러죠? 예, 도쿄에 있는 우리 한국 대사관 일본 애들이 보호하는 거랑 똑같아요. 외교시설이기 때문에 여기 중국 땅이니까 훈춘에 있는 일본 영사관은 예, 중국 애들이 보호를 해줘야 돼요. 그런데 일본 참 대단한 것이 이 당시에 만주에는 우리 독립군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마적이라고 있어요. 마적. 아, 이 마적이 뭐냐면 중국 산적. 예, 많이 무식해요. 돈만 주면 아무거나 다 해요. 일본 애들이 <laughs> 돈만 주면 다 해요. 일본 애들이 중국 마적을 섭외를 합니다. 섭외를 해서 얘들한테 무기하고 자금을 댈 테니까 훈춘에 있는 자기들 영사관을 공격해달라고 해요. 에? 이해된 거예요 지금? 마적들을 동원을 일본 애들이 마적한테 마적을 섭외를 해. 그래서 자금하고 돈을 댈 테니까 자기들 일본 영사관을 공격해달래요. 마적들 황당했겠죠. 그렇죠? 알아듣는 거죠? 예. 네. 마적이야 돈 주면 다 하니까. 이 마적들이 훈춘에 있는 일본 영사관을 공격해요. 그래서 일본 영사관을 불질러요. 그래서 일본인 외교관 13명이 죽어요. 이걸 우리가 훈춘 사건이라고 그래. 뭐라고요? 훈춘 사건. 자, 일본은 왜 자기들 외교관을 죽여가면서 이 사건을 만들어냈느냐? 자, 봉오동 전투 이후에 만주에 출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출병. 근데 명분이 없어. 만주에 출병을 하려면 여기 출병하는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 남의 나라를 그냥 아니 중국 땅에다 자국 군대를 주둔할 수 없죠. 그래서 일본 애들이 중국 정부에 요구한 거예요. 야, 훈춘에 있는 일본 영사관 이거 외교시설이지. 중국 정부가 보호해야 되잖아. 근데 공격받았어. 왜 니네 외교시설 공격받게 뒀어? 이제 앞으로 만주에 있는 모든 일본의 외교시설은 일본군이 주둔하면서 보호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를 하겠다? 출병을 하겠다라는 거지, 만주에. 중국 애들 놀랬겠죠. 아니 자국 안에다가 일본 군대를 주둔시킬 수는 없고 안 된다고 하려다가 봤더니 훈춘 사건이 발생을 했고, 예. 중국 정부 괜히 고민한 거예요. 중국 정부가 오케이 하기 전에 일본 애들이 여기 압록강변에 있던 대규모 일본군이 있어요. 나난 19사단이라 아주 강력한 부대예요. 얘들을 압록강 넘어서 간도에 출병시켜요. 이걸 우리가 간도 출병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여기 사이에 있는 거죠, 여기. 간도 출병. 예, 얘들이 1920년 10월에 간도에 출병을 합니다. 정식 군대가 만주에 주둔하면서 우리 독립군들하고 전투를 벌이기 시작을 합니다. 이해됐습니까? 예. 그 간도에 출병한 일본군들하고 싸운 전투가 청산리 전투예요. 청산리 전투. 자, 김좌진이 왜 1회 졸업생밖에 배출 못했느냐? 9월에 졸업했죠. 그렇죠. 그러죠? 그 다음부터 간도 출병을 했기 때문에 일본군하고 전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더 이상 사관연성소에서 독립군들을 배출하지 못한 거예요. 그러면서 간도 출병이 이루어지고요. 청산리 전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